삶에게 보내는 따뜻한 편지 에세이 지은이 김영일, 출판사 샘향, 소제목 사랑한다는 말보다 소중한 것. 우리는 사랑을 말로 배우고 말로 표현합니다. 사랑해 라는 세 음절의 단어는 강력한 힘을 지닌 듯 보이지만 때로는 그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 텅 빈 메아리로 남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종종 말없이 피어나는 꽃처럼 우리의 마음에 스며듭니다. 고요한 순간, 눈빛과 작은 몸짓, 묵묵히 지켜주는 존재의 따스함에서 우리는 사랑한다라는 말보다 훨씬 더 소중한 가치를 발견합니다. 이 말 없는 언어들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존재의 의미를 더하며 깊은 감동과 흔들리지 않는 행복을 선사합니다. 마치 새벽 이슬방울이 피어나는 꽃잎 위에 앉아 말없이 반짝이며 생명을 더하는 것처럼 사랑은 그렇게 소리 없이 우리의 삶을 적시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사랑은 다양한 얼굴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중 아름다운 얼굴 중 하나는 바로 배려입니다. 배려는 상대방의 필요를 먼저 헤아리고 그의 기쁨을 나의 기쁨처럼 여기는 마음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난 가족을 위해 따뜻한 차 한 잔을 준비하는 손길, 불편해하는 친구를 위해 먼저 나서서 짐을 들어주는 마음, 혹은 누군가의 어려움을 보고도 모른 척하지 않고 작은 도움을 건네는 따뜻한 시선. 이 모든 것은 사랑해 라는 말 대신 내가 당신을 아끼고 존중한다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배려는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순수한 열망에서 비롯됩니다. 그것은 계산적이지 않으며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는 순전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배려가 가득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안정감을 느끼고 진정으로 이해받고 있다는 것은 깊은 감동을 경험합니다. 경청 역시 사랑의 중요한 언어입니다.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을 넘어 그의 감정과 진심을 헤아리며 귀 기울이는 행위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공감을 형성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누군가를 필요로 합니다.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자신의 속마음을 편안하게 털어놓을 수 있는 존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진정한 경청은 판단하지 않고 조언하려 들지 않으며 그저 그 순간 상대방의 감정에 온전히 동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고 고개를 끄덕이며 때로는 침묵 속에서 그의 숨겨진 아픔까지 헤아리는 것. 이처럼 마음을 다해 경청하는 행위는 나는 당신의 이야기를 소중하게 생각하며 당신의 존재를 존중한다라는 깊은 사랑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경청을 통해 우리는 타인의 마음에 가닿고 그들의 삶에 진정한 변화를 불러올 수 있는 소중한 연결고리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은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가장 빛을 발합니다. 단순히 물리적으로 같은 공간에 있는 것을 넘어 서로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함께하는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일상에서도 잠시 멈춰서서 소중한 사람과 눈을 맞추고 함께 웃고 함께 침묵하는 그 시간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언어입니다. 거창한 계획이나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함께 요리하며 나누는 소소한 대화, 나란히 앉아 좋아하는 책을 읽는 고요한 시간, 혹은 아무 말 없이 그저 같은 풍경을 바라보는 순간들. 이 모든 순간이 쌓여 관계의 깊이를 더하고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듭니다. 함께하는 시간은 나는 당신과 이 순간을 함께하고 싶으며 당신의 존재 자체가 나에게 큰 기쁨이다 라는 무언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서로의 삶에 깊이 스며들고 혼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완전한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사랑은 이처럼 일상 속의 작은 배려와 깊은 경청, 그리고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통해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이 말 없는 언어들은 때론 거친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등대처럼 우리의 삶을 비추고, 때론 메마른 대지에 내리는 단비처럼 우리 마음을 촉촉이 적십니다. 우리는 이 언어들을 통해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 스스로 누군가에게 그러한 사랑을 베풀며 성장하게 됩니다.
사랑은 이처럼 끊임없이 순환하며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을 감동과 행복으로 채워주는 가장 위대한 힘입니다. 사랑한다는 말보다 소중한 것들은 우리의 삶 속에 언제나 존재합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 속에 깊이 각인되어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따뜻한 흔적을 남깁니다. 말없이 전해지는 사랑의 언어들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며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있음을 느끼게 합니다. 마치 밤하늘의 수많은 별이 각자의 자리에서 말없이 빛나며 밤하늘을 수놓을 듯 우리의 삶 또한 이 말없는 사랑의 언어들로 인해 더욱 아름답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 빛은 끊임없이 주변을 밝히며 더 넓은 세상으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한다는 말도 소중하지만 배려, 경청, 함께하고 공감하는 것은 더 진한 감동을 줍니다. 우리 모두 이 무언의 사랑을 통해 더 아름답고 평안하고 행복한 앞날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